And then, out of nowhere, the PayPal guy turned up in LA and started talking about his dream to build a colony on the red planet.
I don't think we should be going back to the moon. I think we should be focused on Mars.
여러분, 도지코인의 매수 기회가 하루 더 연장이 되었습니다. 어제 저녁 17일 10시 발사 예정이었던 스페이스X 스타쉽이 하루 발사 연기가 되면서 오늘 18일 오후 9시 30분으로 결정이 되었는데요. 어제 하루 만에 10%의 상승을 눈으로 보신 분들은 오늘 있을 스페이스X의 우주선 발사가 왜 큰 호재인지 아실 겁니다. 저는 신이 도왔다고 말하고 싶네요. 왜냐면 어제 정보를 확인하지 못하고 지나갈 뻔한 내 시드를 2배로 늘리고 도지코인의 수량을 2배로 늘릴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졌으니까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18일 바로 오늘 오후 9시 30분이니까요. 최소 10%에서 130%까지 상승을 할 만한 기회입니다. 바로 어제 금요일 도지코인의 거래량 자체가 3개월 만에 최고치에 도달했다면 여러분들도 믿음이 가실 텐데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지금 도지코인의 상승이 믿기지가 않는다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나서 매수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영상 확인하고 호재 정보 확인한 후에 그때 다시 매수 기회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이 도지코인 관련해서 바이낸스의 상장 예정인 밈코인 또한 제가 준비를 해두었으니까 이 부분까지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하시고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확인하러 가시죠. 영상 시작 전 주의사항 하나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일보는 절대 유료 리딩 그리고 금전 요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차트일보가 최근에 구독자가 1000명, 2000명 가까이 올라가면서 상승세를 가져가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서 사칭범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다른 사람이 연락이 와서 잘못해서 유료 리딩을 할 뻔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혹시나 유료 리딩방 사기의 피해를 받고 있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저희 트레이더 콜럼버스 팀에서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 하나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인증 이벤트인데요. 제가 원래는 리플 100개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도지코인 영상이니까 리플 100개 말고 도지 777개 준비했습니다. 리플 100개랑 가격이 비슷하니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도지코인 홀더분들은 리플보다 도지코인을 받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거를 드리는 방법은 이 영상을 보고 처음 구독하신 분들에 한해서 드리는 겁니다. 원래 구독자분들은 이미 제가 수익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받아가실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처음 구독을 하신다면 핸드폰 화면, 지금 구독되어 있는 화면을 캡처하시고 그리고 숫자 7번을 같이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도지 숫자 777 이렇게 보내시는 분들한테 도지코인 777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건 제 계좌 잔액인데요. 자, 도지코인 제가 가지고 있는 수량 보이시죠?
이 수량을 전부 다 드리는 건 아니고요. 선착순으로 100명에서 200명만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구독 빨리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도지코인 777개가 거의 8만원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이 돈을 여러분들이 받아가시고 나서 또 구독 취소하시고 그다음부터 영상 안 보시면은 이건 도리에 어긋난 거예요. 제가 이렇게 금전적인 이벤트까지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새로 올리게 되면 영상 한 번씩만 봐주시고요. 여유가 되신다면 영상 하단에 댓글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벤트도 설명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바로 오늘 어떤 정보가 있는지 영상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자, 현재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를 확인하게 되면 토요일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오늘 저녁 스페이스X 스타쉽이 발사 준비가 되었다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스페이스X가 도지코인의 이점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이전에 일론 머스크가 올려놨던 트위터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21년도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를 통해서 도지원이라는 도지코인을 달나라로 보내는 그런 계획을 발표했었는데요. 이 스페이스X가 일론 머스크의 우주선 회사입니다. 그때 이 기획을 얘기하면서 동시에 To the Moon이라는 밈이 생기면서 도지코인의 가격은 약 1000% 가까이 상승을 했었는데요. 이때부터 스페이스X는 도지코인의 가격 상승을 이끌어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도지코인의 상승이 나타날 때마다 스페이스X 발사 실험이라던가 발사 준비가 있었는데요. 이걸 보는 것처럼 지금 상승이 나타나는 원인 또한 스페이스X의 발사체가 준비가 되었다는 호재 정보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런 단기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승 구간을 놓쳐선 안 되는데요. 이번에도 이 이벤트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도지의 호재가 이 스페이스X로 끝이 아닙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를 더 확인하게 되면 바로 10시간 전에도 리트윗했던 계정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도지코인 디자이너와 도지코인 관련되어 있는 트위터들을 전부 다 리트윗하면서 급격히 도지코인 쪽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요즘 따라 계속 도지코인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었던 이유 또한 좀 이런 부분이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시기가 딱 스페이스X가 발표가 되는 시기고, 그리고 내년 초에는 도지원이 다시 재가동되는 그런 시기인데, 이때 많은 사람들이 나는 도지코인에 대해서 아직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현재 일론 머스크의 최대 기업인 테슬라에서는 실제로 이렇게 양말을 도지코인으로도 살 수 있게 해두었고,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로보택시 베가루프는 이제 도지코인의 결제를 받고 있다는 거와 동시에 이렇게 도지코인 결제 페이지도 따로 만들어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론 머스크는 현재 본인의 실제 결제 시스템 자체에 도지코인을 조금씩 만들어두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실생활에서 도지코인을 결제 시스템 화폐로 사용하는 날이 사실상 멀지 않은 미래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에게는 본인만의 엄청난 꿈이 있습니다. 6년 뒤에 화성에 인류를 보내겠다는 일론 머스크의 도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모든 사람들을 화성으로 이주시키는 꿈인데 실물 화폐를 사용하게 되면 이 화폐를 이동시키는 것 자체가 막대한 자금이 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일론 머스크가 가상화폐를 밀고 있는 겁니다. 가상화폐인 암호화폐를 사용하게 되면 실제로 화성에서 화폐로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고, 그리고 그 중에 도지코인을 본인만의 시그니처 화폐로 사용을 하고 싶어 하고 있죠. 그리고 보는 것과 같이 현재 스페이스X가 내년부터 스타링크 상장을 추진 검토하고 있다는데, 스타링크가 상용화가 된다면 도지코인을 결제 시스템으로 사용하는 시기가 생각보다 더 빨리 오게 될 겁니다. 지금 그 기반을 다지고 있는 게 바로 이 스페이스X인데요. 이 스페이스X를 통해서 이 스타링크 서비스라는 걸 만들고 있고, 이 스타링크는 인터넷 시장의 새로운 바람이 될 겁니다. 왜냐면 스타링크라는 것 자체는 인공위성을 통해서 바로 인터넷을 연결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랜선이라던가 인터넷선이 필요 없어서 지구 어디에서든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둔 시스템입니다. 이때 화폐를 사용하게 된다면 당연히 가상화폐인 암호화폐를 사용해야겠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지코인이 안성맞춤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일론 머스크가 발표한 내용이 하나 더 있죠. 바로 트위터를 2024년부터 은행을 대체할 만한 그런 금융 시스템으로 만든다는 건데, 지금 현재처럼 은행에 예치하는 프로그램 같은 게 아니라 새로운 자산 운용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미국에서 암호화폐 결제 가능한 라이센스를 획득했는데, 자, 이게 암호화폐 저장, 이전, 교환, 보관 전부 다 가능할 수 있다는 건데, 자, 이게 바로 은행에서 하는 업무죠. 이미 기반을 계속 다지고 있고 2024년부터 이 계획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왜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좋아하고 도지코인을 밀어주려고 하는지 계속 설명을 드렸다시피, 도지코인을 지금 일론 머스크는 제2의 비트코인으로 만들어 가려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왜냐면 유머와 풍자를 좋아하는 일론 머스크에게 도지코인만큼 유머와 풍자를 담아낸 화폐는 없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 더 확인할 게 있는데, 처음에 말씀을 드렸었죠. 다가오는 2024년 1월 중순에 도지원이 새로 다시 시작이 된다고. 도지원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맨 처음에 알려드렸듯이 도지코인을 달나라로 보내는 시스템을 만드는 건데요. 자, 2022년도에 한번 도지원을 시도했었습니다. 이 노바C라는 게 달나라 착륙선인데, 자, 이때 발사를 하려고 이렇게 딱 준비되어 있는 과정들이 있고요. 다 이게 자료로 올라와 있었던 것들입니다. 자, 이런 자료들이 있는데도 그때 한번 연기가 됐습니다. 기술력 부족으로 인해서 연기가 됐었는데, 자, 그걸 2024년 1월 12일에 다시 한다는 겁니다. 연기돼서 다시 실행하는 날짜가 내년 2024년인데 2024년에 남아있는 호재 정보들을 확인하면 일론 머스크의 X의 은행 대체 프로그램, 그리고 스타링크 서비스를 이용한 도지코인 결제 시스템 활성화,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지금 기반을 다지고 있고 2024년으로 예정을 연기한 이유까지 딱 떨어지죠. 여러분들이 이런 호재 정보들을 준비해서 내년 1월까지만 도지코인을 홀딩하셔도 지금 제2의 비트코인 그리고 새로운 글로벌 화폐를 만들어 나가는 이 도지코인을 가지고 있으시면 10억, 100억, 1억 천금부자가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라면 지금 도지코인 가격이 해봐야 하나에 100원에서 200원 안팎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자, 이 도지코인 하나 정도, 아니 한 10,000원, 10만원 정도는 가지고 있을 생각입니다. 물론 시드가 더 많고 돈이 더 많다면 도지코인의 수량을 늘려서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겠지만, 뭐 얼마 안 하는 돈 그냥 속는 셈 치고 매수하셔도 돈을 크게 벌 수 있겠죠. 예전에 비트코인 한 10,000개만 들고 있어도 뭐 한 100만 원도 안 하던 시절, 그때 들고 있었던 사람이 지금까지 부자가 됐던 것처럼 말이죠. 자, 이렇게 밈코인은 한 사람 그리고 한 가지의 호재 정보들, 한 가지의 이슈들로도 크게 가격 상승을 이루어내는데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밈코인 하나 설명을 드린다고 했었죠. 자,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BNB 딱지가 붙어있는 밈코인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 자체가 굉장히 낮죠. 0.0000000000001원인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딱 10만원만 들고 있거나 한 10,000원만 들고 있어도 이 바이낸스에 상장되는 순간 이 0이 한 4개 정도 사라지는 건 순식간일 겁니다. 10,000원만 들고 있어도 0이 4개가 사라진다. 그러면은 10,000원에 0이 10개 추가되는 거죠. 1000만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10,000원 그냥 로또 2장 사신다는 생각으로 매수해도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 밈코인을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방법에 관해서는 제가 카카오톡으로 1대1로 주시는 분들한테 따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처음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사칭 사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영상을 통해서 이런 좀 정보들을 알려드리면은 이런 사칭범들이 모방하고 따라해서 자기네들의 수익을 챙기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피해를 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건 따로 저한테 카카오톡 보내주시는 분들, 7번 밈코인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굉장히 좋은 알찬 정보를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